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12월 기준 현대기아 제네시스의 출고 예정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출고 예정일은 조금씩 당겨졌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출고 기간은 앞으로도 계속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출고 기간이 줄어들고 있는 이유는 계약을 이탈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계약을 이탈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이유는 모두 다 아는 것처럼 바로 금리 때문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연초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기준금리를 인상을 하고 있고요. 기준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대출이자가 올라가게 되고 대출의 일종인 할부이자 역시 올라가기 때문에 이자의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은 차량 구매를 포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량일자 기준 할부 금리는 7.5% 정도 되고요. 12월에도 기준금리를 한번 인상을 했기 때문에 코픽스가 내년 1월에 반영되게 되면 내년 1월에 할부금리가 한 번 더 인상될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기준금리를 두 번 정도 더 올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만약에 계획대로 기준금리를 두 번 더 올린다면 내년 4월에는 한 번 더 할부이자가 올라갈 수는 있겠죠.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생각한 기간보다 차량을 빨리 받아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랜저를 한 달 만에 받아보셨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과연 그랜저를 한 달 만에 받아보는 게 가능한지, 가능하다면 왜 가능한지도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현대의 출고 기간을 보면요. 아반떼의 출고 기간은 일반 모델이 9개월, 하이브리드가 20개월, N모델이 3개월 정도 걸리고요. 지난달과 비교했을 때 일반 모델은 1개월, 하이브리드는 4개월 정도의 출고 기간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풀 체인지된 그랜저는 가솔린 2.5 모델이 11개월, 가솔린 3.5가 8개월, LPG가 11개월, 하이브리드가 확인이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지난 10월과 비교했을 때 출고 기간은 크게 변화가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출고 기간을 보고 조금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유튜버는 그랜저를 한 달 만에 받아보는 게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 대리는 여기다가 11개월을 적어놓은 걸 보니까 일자를 잘못 써가지고 10일로 쓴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출고 기간은 제가 임의로 정한 출고 기간은 아니고요. 현기차의 자료를 바탕으로 만든 출고 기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기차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1개월 만에 받아보신 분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보기도 어렵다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출고 프로세스를 좀 이해한다면 여기에 있는 출고 기간과 실제로 받아보신 분들의 출고 기간이 왜 다른지를 알 수 있는데요. 제가 복잡한 프로세스를 빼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에서 이제 그랜저를 출고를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순번이 1, 2, 3 이렇게 대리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 각 대리점마다 그랜저를 한 대씩 배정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일단 1번 대리점에서 1번 계약자한테 그랜저를 인도를 하려고 했는데 1번 계약자가 이탈을 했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 이 1번 대리점의 그랜저는 2번 대리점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보통 1번 대리점 내에서 해결을 하기 때문에 1번 대리점에서 1번 계약자가 계약을 안 한다, 나 차를 못 받겠다 이렇게 얘기할 경우 1번 대리점에 있으신 분들은 2번 계약자한테 연락을 돌리게 됩니다. 만약에 2번 계약자도 나는 차를 안 받겠다 이렇게 말을 하면 2번 대리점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역시 1번 대리점 내에 3번 계약자한테 연락이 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대리점에서 포기하는 계약자가 많이 나올 경우에는 한 달 만에 그랜저를 받아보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 예를 들면 1번 대리점에 2번 계약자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1번 계약자가 그랜저를 포기하지 않을 경우에는 일단 1번이 받고 난 뒤에 2번 계약자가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옆집 3번 대리점은 7번 계약자인데 앞에 있는 계약자들이 다 포기를 했다. 그럴 경우에는 1번 대리점에 2번 계약자보다 그랜저를 조금 더 빨리 받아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리점에 배정이 되고 배정된 대리점은 대리점 내에 있는 계약자들 안에서 해결을 하기 때문에 출고기간이 11개월이라고 하더라도 대리점만 잘 타고 난다면 한 달 내에 받아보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죠. 반대로 내 대리점에서 계약을 이탈하는 사람이 없다면 그런 분들은 몇 개월씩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설명을 잘 못했는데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나타는 1.6 터보가 3개월 정도 걸리고요. 2.0이 1개월, LPG가 2개월, 하이브리드가 7개월 정도 걸리는 모습이네요. 저번 달보다는 확실히 줄었어요. 그리고 코나는 가솔린이 단산이 됐고요. 하이브리드는 10개월 정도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산이 뜨는 걸로 봐서는 이제 뭐 단종이 될 가능성도 있고 모델의 변화가 생길 가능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뉴는 원톤이 14개월, 투톤이 15개월 이상 걸리고요. 팰리세이드는 가솔린이 5개월 이상, 디젤이 2개월 이상 걸립니다. 여기에 썬루프를 선택하냐에 마냐에 따라서도 출고 기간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투싼은 가솔린이 9개월, 디젤이 9개월, 하이브리드가 13개월 정도 걸립니다. 투싼 디젤은 4개월이 감소된 모습이네요. 사실 요즘은 경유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디젤 모델들은 인기가 없는 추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산타페는 가솔린이 8개월, 디젤이 5개월, 하이브리드가 20개월 정도 걸리고요. 가솔린과 디젤 모두 출고 기간이 감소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산타페 역시 팰리세이드와 마찬가지로 썬루프를 선택하게 되면 추가로 납기가 지연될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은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타리아로 넘어가 보면요. 일반 모델은 11개월에서 13개월 정도 걸리는데요. 디젤 엔진이 11개월, LPG 엔진이 13개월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뒷좌석이 없는 카고 모델은 12개월에서 13개월 정도 걸리고요. 아이오닉 5는 12개월 이상 걸리고요. 아이오닉 6는 16개월 이상 걸리는 상황입니다. 근데 아이오닉 6 같은 경우에는 계약 이탈자가 발생하는 편이기 때문에 의외로 즉출 차량을 많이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리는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포토는 더블 캡이 6개월, 일반 캡이 9개월, 전기차 모델이 12개월 이상 걸리고요. 캐스퍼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제네시스로 넘어가 보면요. G70 일반 모델이 4개월, 슈팅브레이크 모델이 2개월 정도 걸리고요. G80은 전 모델이 6개월 정도 걸립니다. G90은 일반 모델이 2.5개월, 롱 휠베이스 모델이 1.5개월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GV70은 16개월 정도 걸리는 모습이네요. 마찬가지로 썬루프를 선택하게 되면 추가로 납기가 지연이 됩니다. GV80은 가솔린 2.5 터보가 30개월 이상, 디젤 3.0이 10개월 이상, 가솔린 3.5 터보가 24개월 이상 걸리고요. 디젤은 4개월 정도 감소를 한 모습입니다. GV80 같은 경우에는 계약 대기자보다는 부품 수급 때문에 출고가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니까 그런 점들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GV60은 12개월 이상 걸리고요. G80 EV는 5개월, GV70 EV는 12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아차로 넘어가 보면요. 기아차는 전체적으로 더 당겨졌습니다. 모닝 같은 차량들도 1, 2주씩 더 당겨진 모습이에요. 모닝은 전 모델이 3주에서 4주 정도 걸리고요. 레이는 전 모델이 3개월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비티 옵션은 4개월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스팅어는 전 모델이 3주에서 4주 정도 걸리고요. 봉고는 디젤 모델이 9개월, EV 모델이 10개월, LPG는 생산을 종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K 시리즈로 넘어가 보면 K3는 전 모델이 6개월 이상 걸리고요. K5는 가솔린 2.0이 7개월, 1.6 터보가 9개월, 하이브리드와 LPG는 12개월 이상 걸립니다. 그리고 K8은 가솔린 2.5가 2.5개월 걸리고요. 가솔린 3.5가 1.5, 하이브리드가 9개월, LPG가 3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네요. 가솔린 2.5의 출고 기간은 굉장히 짧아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K9은 전상이 5주에서 6주 정도 걸리고요. 다음에 SUV로 넘어가 보면 셀토스 1.6 터보는 8개월 이상 걸리고요. 2.0은 6개월 이상 걸립니다. 전체적으로 출고 기간이 감소를 한 모습이고요. 스포티지는 디젤 모델이 8개월 이상, 가솔린이 11개월 이상, 하이브리드가 14개월 이상, LPG가 12개월 이상 걸립니다. 그리고 소렌토는 디젤 모델이 10개월 이상 걸리고요. 가솔린이 10개월 이상, 하이브리드가 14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네요. 소렌토 같은 경우에는 SUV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요. 출고 기간이 좀처럼 줄어들지 않았었는데 다른 차량 대비 눈에 띄게 출고 기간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확실히 계약 포기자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모하비는 전 모델이 3주에서 4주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카니발은 디젤 모델이 16개월 이상, 가솔린이 6개월, 하이리무진이 10개월 이상, 4인승 디젤은 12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EV6는 전 모델이 12개월 이상 걸리고요. 니로는 하이브리드가 11개월 이상, EV가 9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네요. 니로 하이브리드의 출고 기간이 갑자기 늘어났는데 계약자가 늘어났다기보다는 부품 수급에 문제가 생겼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니로 플러스는 업무용이 7개월, 택시가 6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전체적인 출고 기간을 봤는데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출고 기간은 지금 현재 변수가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계약 이탈자가 언제 어느 타이밍에 나오냐에 따라서 출고 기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안내해드린 기간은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